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강릉에 와서 살다 보니 강릉 말투를 흉내내기도 하고 사투리도 배우게 됩니다. 강릉 사람들 전체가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주 쓰는 추임새랄까? 그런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야라는 말입니다. 추임새라기보다는 감탄사라고 하는 것이 좋겠네요. 뜻밖의 상황을 접할 때 주로 쓰는 말인 것 같은데 정말 자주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화심리학자 김정훈은 감탄할 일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삶이 힘든 건 감탄사가 사라져서다. 자판기 앞에서 혹은 식사 때 와, 이야를 연발한다면 함께하는 사람들과 정서적 자아 실현을 이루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 우리는 감탄하려고 산다. 이 이야기에 따르면 강릉 사람들은 매일 감탄하니 매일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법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부터 더 자주 이야라고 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교회가 오늘날 무엇이 될 수 있는지, 곧 교회인 우리가 현대 세상 안에서 무엇이 될 수 있는지를 묵상합니다. 우리 시대의 교회가 무엇이 될 수 있는지에 관한 많은 모델들이 있습니다. 에버리 덜레스 추기경이 2000년대 초반에 교회의 모델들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교회의 본질과 성격, 기본적인 기능과 역할에 대한 서로 다른 이해와 강조점을 알기 쉽게 6가지 모델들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제도로서의 교회, 신비적 친교로서의 교회, 성사로서의 교회, 전령으로서의 교회, 종으로서의 교회, 그리고 제자들의 공동체로서의 교회입니다. 이 책에서 전례 안에서 언급된 하나의 모델은 교회는 일치의 상징과 평화의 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열의 세상에서, 분단된 나라에서, 그리고 분열된 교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엄청난 분열의 세상에서 교회는 회복될 수 있는 일치의 모범이 될 수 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오늘날 일부 사람들이 분열을 고착화하고 정치적 틈새에 분노를 조장하고 불만의 문화를 조성하고 논쟁과 분석을 비꼼과 감정으로 바꿈으로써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교회는 이사야가 묘사하듯이 우리가 나누는 공동유대들을 재건함으로써 파괴의 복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 이것은 인기가 있거나 돈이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회의 사명입니다. 복음의 진리와 그리스도의 은총이 본질인 교회가 그 안에서 일치를 찾지 못한다면 교회 밖의 세상에서 어떻게 교회가 일치를 호소할 수 있을까요? 교회는 국적과 정치적 정당을 넘어서서 모든 사람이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인 우리는 그 사명을 되찾고 아픈 사회와 병든 문화에 치유를 가져오려고 노력하고 있을까요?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개인들과 문화와 더불어 치유의 일을 계속하라고 지상에 두신 도구입니다. 이번 사순 시기, 우리는 삶에서 치유가 필요한 곳, 예를 들면 직장, 가정, 본당 혹은 이웃들을 만나는 곳에서 분열로 오랫동안 파괴된 그 연대를 복구하는 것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사순 시기를 통하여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보아야만 하는 것을 우리의 삶 안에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